안녕하십니까. 부동산마스터 아론티비입니다. 오늘은 당진 석문간척지 스마트팜 단지 조성 소식입니다. 대한제강이 석문간척지 일원에 오천사백사십억 원을 투입해 백십구 헥타르 규모의 스마트팜 단지를 조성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충남도청에서 충남도와 당진시, 대한제강이 스마트팜 조성을 위한 에코-그리드 당진 프로젝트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삼십육만 평 부지에 오천사백사십억 원을 투입합니다. 이번 협약으로 당진시는 백 명의 청년 농업인 육성과 천삼백 명의 신규 일자리 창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YK스틸 공장과 연계해 탄소 중립을 실현한다는 계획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남도가 대한제강, 당진시와 손잡고 대한민국 최대 스마트팜 단지 조성에 나섭니다. 이 스마트팜 단지는 특히 인근 제철소 폐열을 냉난방 에너지로 활용, 입주 농업인들이 에너지 비용을 크게 절감하며 탄소 중립까지 실현합니다. 김태흠 지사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도청 상황실에서 오치훈 대한제강 회장, 오성환 시장과 에코-그리드 당진 프로젝트 추진을 위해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투자 양해각서에 따르면 대한제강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석문간척지 석문면 통정리 일원 내에 백십구만 제곱미터 약 삼십육만 평 규모 스마트팜 단지를 조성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투입하는 사업비는 모두 오천사백사십억 원입니다. 현재 국내 최대 스마트팜 단지는 경북 상주, 경남 밀양, 전북 김제, 전남 고흥 등 네 곳에 조성된 스마트팜 혁신밸리로 각 면적은 이십만 제곱미터에 달해 석문 스마트팜 단지가 완성되면 국내 최대 타이틀을 거머쥐게 됩니다. 석문 스마트팜 단지는 청년 임대 온실 이십팔만 사천이백구십칠 제곱미터, 청년 분양 온실 십삼만 팔천팔백사십삼 제곱미터, 일반 분양 온실 육십만 천육백오십삼 제곱미터, 모델 온실 사만 육천이백팔십일 제곱미터, 육묘장, 가공유통센터, 저온저장고, 선별포장센터 등 공공지원시설 십일만 구천팔 제곱미터 등으로 구성됩니다. 분양은 당진을 비롯한 충남 청년에게 우선할 예정으로 충남도는 다양한 금융지원으로 청년농 등의 부담을 덜어줄 방침입니다. 석문 스마트팜 단지가 무엇보다 주목되는 것은 이천이십팔 년 인근에 들어설 YK스틸 공장과 연계해 탄소 중립을 실현한다는 점입니다. 대한제강 자회사인 YK스틸은 석문 국가산업단지에 십오만 칠천이백구십육 제곱미터 부지에 부산 공장을 이전할 예정입니다. 대한제강은 YK스틸 압연 공장 굴뚝에서 나오는 섭씨 삼백 도에 가까운 폐열을 석문 스마트팜 단지에 저렴하게 공급합니다. 석문 스마트팜 단지에서는 이 폐열로 온수를 생산, 겨울철에는 온실 파이프라인으로 흘려보내 온도를 높이고 여름철에는 흡수식 냉동기를 사용해 온실 내부 온도를 낮추게 됩니다. 이 때문에 석문 스마트팜 단지 입주 농가는 에너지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일반 온실 삼만 삼천 제곱미터당 연간 에너지 비용을 오억 원으로 잡았을 때 YK스틸이 폐열을 이억 원 안팎으로 공급한다면 농가는 삼억 원가량 절감할 수 있게 됩니다. 석문 스마트팜 단지 백십구만 제곱미터 전체로 따지면 연간 백팔십억 원에 달하는 에너지 비용을 칠십이억 원으로 백팔억 원을 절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농가들이 석문 스마트팜 단지 가동을 통해 확보하는 연간 삼만 천 톤의 탄소 배출권은 YK스틸에 제공합니다. 이는 YK스틸 공장이 연간 배출하는 탄소량의 절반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대한제강은 또 자회사인 농업회사법인 그래프를 통해 석문 스마트팜 단지 생산 농산물 전량을 매입 판매하는 시스템을 마련하고 육묘와 가공, 유통 등도 지원해 입주 농가는 생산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대한제강은 이번 일 단계 백십구만 제곱미터의 스마트팜 단지가 성공적으로 가동하면 인근의 이 단계 오십삼만 제곱미터, 삼 단계 오십구만 제곱미터의 스마트팜 단지를 추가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사진은 당진 석문간척지 스마트팜 구축 계획도입니다. 왼쪽에 삼백이십칠만 평 규모로 석문 국가산업단지가 입주 중에 있고 단지 내 YK스틸은 삼천억 원을 투자해 사만 칠천오백팔십 평 부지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전한다는 계획입니다. 점선으로 표시한 부분이 이번에 일 단계로 스마트팜 단지 삼십육만 평이며 대한제강은 이번 일 단계 삼십육만 평의 스마트팜 단지가 성공적으로 가동하면 오른쪽으로 이 단계로 십육만 평이 위쪽으로 삼 단계로 십팔만 평의 스마트팜 단지를 추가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삼 단계가 모두 끝나면 전체로는 약 칠십만 평으로 국내 최대 규모의 스마트팜 클러스터 구축을 하게 됩니다. 대한제강은 또 지역사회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청년농 유입과 농업인 소득 증대, 농업의 첨단화와 관련 기관, 기업 유치, 연관산업 발전을 위해서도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설립한 국내 삼 위 규모의 철강 기업인 대한제강은 지난해 기준 종업원 칠백이십일 명의 매출액 일조 이천억 원이며 최근에는 친환경 사업으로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충남도와 당진시는 대한제강의 석문 스마트팜 단지 조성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행정적, 재정적 지원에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김태흠 지사는 대한제강이 산업 폐열을 활용해 스마트팜을 운영한다는 측면에서 바람직하다고 생각한다면서 충남은 제조업이 발달해 공장들이 많이 있는데 폐열을 활용한 친환경 비즈니스 모델이 널리 확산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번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 모든 지원을 다하겠다며 특수목적법인 설립, 지역 활성화 투자 펀드는 물론 농지 매각 매입 등 각종 인허가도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 뒷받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민선 팔 기 힘센 충남은 농업, 농촌 구조 개혁을 위해 스마트팜 조성과 청년농 육성을 중점 추진 중에 있습니다. 충남도가 목표로 잡은 팔백삼십사만 구천 제곱미터의 스마트팜 가운데 현재 조성을 마친 면적은 사백십이만 오천 제곱미터 사십구 점 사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백 퍼센트 공사에 들어가고 사백구십팔만 삼천 제곱미터를 준공할 계획입니다.
이번 투자 협약을 통해 당진시는 백 명의 청년 농업인 육성 및 천삼백 명의 신규 일자리 창출을 기대하고 있으며 기업과 지역이 함께 상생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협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스마트팜 조성을 위한 사업으로는 청년 자립형 스마트팜 지원, 중소원예 농가 스마트팜 지원, 시설원예 현대화, 정보통신기술 융복합단지 조성, 스마트팜 온실 신개축 지원 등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오성환 시장은 지속적인 농촌 인구 감소와 고령화 시대에 첨단기술 기반 농업 확산 및 생산성 강화를 위한 스마트팜 관련 시설을 당진시에 유치하게 돼 뜻깊게 생각한다며 당진시와 충남도는 대한제강의 계획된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을 약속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채널 멤버십 소개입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후원이 채널 발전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감사드립니다. 본 강좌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